요즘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대출을 알아보면 거절당하는 분들 많으시죠? 하지만 오늘 소개할 방법은 소득 증빙이 필요 없고 신용점수 영향이 없으며 당일에 바로 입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특히 누구나 거절 없이 승인 가능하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당일에 생활비 해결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최근 대출 심사가 강화되면서 소득 증빙이나 신용점수 부족으로 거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무직자, 주부, 프리랜서 등 소득을 증빙하기 어려운 분들은 대출받기 더 어려워졌죠. 그러다 보니 고금리 대출이나 비합리적인 대출로 넘어가는 경우도 많은데 이건 나중에 이자 폭탄으로 이어질 수 있어서 큰 부담이 되고 손해도 보게 됩니다. 그래서 추천드리지 않는데요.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이 모든 걸 한 번에 해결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장점으로는 직업과 소득 상관없이 100% 승인 가능해서 거절 걱정 없이 빠르게 대출 승인 받을 수 있습니다. 대출 기록에 남지 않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. 나중에 다른 대출을 받을 때도 불이익이 없습니다. 모든 절차가 5분에서 10분 내로 완료되고 당일에 바로 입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급한 상황에서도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24시간 언제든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이어서 신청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홈페이지 링크로 접속합니다. 그 후 홈페이지에서 24시간 운영하고 있는 고객센터로 문의를 하면 됩니다. 그럼 상담원이 배정되어 진행 절차를 안내받아 보실 수 있고 절차대로 진행 후 통장으로 현금 입금받으면 끝입니다. 급하게 생활비가 필요할 때 이 방법을 활용하면 스트레스 없이 빠르고 안전하게 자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.